쿠팡으로 왔습니다. 쿠팡에 제가 미리 이 부분을 찾아놨어요. 샤크 닌자 블라스트 포터블 블렌더. 칼라가 총 5가지가 있는데 보통 3가지 판매하는 데도 있고 한 가지 단품으로 판매하는 데가 있어요. 봤더니 여기가 한 가지 단품으로 파는데 다른 데는 80,900원, 로켓 배송 80,900원, 80,900원. 그런데 여기는 46,000원. 근데 중요한 건 배송비가 20,000원이 있습니다. 20,000원이 있는데 그렇게 해도 66,000원이에요. 그래서 조금 싸요. 조금만 기다리실 수 있으면, 인내심을 갖다 보면 그만큼의 조금 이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또 여기가 요 안에 있는 칼라, 그걸 보면서 이 칼라를 정하더라고요. 이게 여기가 흰색이면 이거는 화이트, 뭐 그런 식으로, 여기가 블랙이다 보니까 이건 블랙. 근데 블랙은 다른 칼라보다 조금 더 비싸요. 그리고 또 여기 칼라가 핑크 너무 예쁘죠? 근데 칼라가 좀 있어서 그런지 이것도 조금 많이 비싸요. 10만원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무난한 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제가 아까 찾아놓은 게 있어요. 자, 블라스트 봤더니 상품평이 2662개예요. 아주 많죠? 그러니까 이게 좀 인기가 많이 있다는 그런 부분이겠죠? 또 인기가 그만큼 있다는 거는 뭔가 기능이나 그런 면에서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제가 알아본 세 가지는 휴대성, 편리한 휴대성, 그 다음에 손쉬운 세척, USB C타입, 무선 사용, 이 세 가지는 같아요. 이 세 가지는 같은데 나머지에서 이렇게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 들어왔으니까 여기는 세 가지 칼라를 파나 봐요. 닌자 블라스트가 선사하는 블렌딩 생활. 주방에서 시간을 내어 코드를 꽂고 블렌딩하지 않아도 돼요. 언제 어디서나 마시기 전 원하는 재료로 바로 강력한 블렌딩이 가능해요. 한번 완충하면 휴대하여 약 일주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는데 최대 15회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는 만약에 하루에 한 번 했다 했을 때 최대로 했을 때 15회라는 거, 이제 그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물에 세제 한 방울이면 세척 사이클이 가능하고 본체를 제외한 파트는 분리해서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식기세척기가 가능한가 봐요. 자, 포인트를 보면 포인트 1은 강력한 6중 스테인리스 칼날, 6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엄청 강하겠죠. 닌자의 우수한 블렌딩 기술력으로 원하는 재료를 갈아내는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인트 2.
편리한 휴대성, 손잡이가 있어 어디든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팁이 있네요. 버튼을 누르면 여긴가 봐요. 이건 뭐냐면 이 부분에서 버튼을 누르면 한 손으로 쉽게 뚜껑을 열어 바로 손쉬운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 3, 1회 완충으로 최대 15회 블렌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USB는 C타입 케이블로 어디서든 충전하여 약 일주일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기준을 여기다가 알려주셨네요. 단백질 쉐이크 블렌딩 기준으로 15회 일주일 동안 사용이 가능한 걸로 결정이 됐나 봐요. 그리고 포인트 4, 손쉬운 세척. 물과 세제 한 방울을 뚝 떨어뜨려 블렌드 사이클을 실행하시면 사이사이 손쉬운 자가 세척이 가능합니다. 자, 본체를 제외한 파트는 분리해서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포인트 5, 섬세한 7가지 LED 컬러. 각 기능을 말해줬네요. 버튼 주변으로 노출되는 LED 컬러가 블라스트의 현재 상태를 알려줍니다. 불이 켜지는 이 칼라에 따라서 그 상태를 알게 하시네요. 보라색은 블렌딩 준비 완료, 회색은 용기가 제대로 결합되지 않음, 주황색은 블레이드가 차단됨, 노란색은 배터리 부족, 빨강색은 충전이 필요함, 초록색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색깔은 충전 중을 말하는 거고요. 멈춰 있는 거는 충전이 완료됐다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와, 여기서 블라스트의 꿀팁을 줬네요. 간단하게 사용법을 알려주셨는데요. 칼라를 보관하는 개별 커버가 있나 봐요. 그래서 칼날 커버로 칼날을 안전하게 분리 보관할 수 있으며 컵 커버를 활용해 텀블러로만 사용도 가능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리가 되고 이 컵으로 컵 뚜껑을 해서 이렇게 텀블러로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다 해서 바로 갈아가지고 컵으로 해서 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심플한 two 버튼의 설계, 닌자 버튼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건 전원 버튼이고 이거는 아까 상태를 알게 하는 그 버튼인가 봐요. 그래서 전원을 켠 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30초 동안 알아서 주스를 만들어 줍니다. 이거는 주스를 만드는데 30초 걸리나 보죠. 그 다음에 안전한 스마트 센서. 제가 알아본 세 가지 중에 두 개가 30초, 하나는 40초 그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안전한 스마트 센서. 컵이 제대로 부착되지 않으면 모터가 작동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여기에 센서가 있어서 이 부분이 딱 맞아야지 작동을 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닌자 블라스트 블렌딩 레시피가 까주스를 종류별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랑 해서 뭐뭐가 들어가서 이걸 만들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떡볶이 만들 때 이거 들어가서 이렇게 만든다는 거를 지금 여기에다가 레시피로 해줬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품평을 안 봤네요. 자, 상품평을 보자면 어디 보자. 휴대성과 성능 두 가지를 다 잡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내가 필요해서 구매한 내돈내산 찐 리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장점과 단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장점은 확실히 잘 갈려요. 저는 고구마를 자주 갈아 먹는 편인데 딱딱한 고구마도 막힘없이 잘 갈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휴대가 가능한 건 당연히 최고 장점이고 무선 상태에서도 동일한 파워로 작동 가능합니다. 바쁜 아침에 집에서 꼭 갈고 나오지 않고 그냥 블렌더 안에 고구마만 넣어주시고 차 안에서 작동시키면서 가요. 버튼 조작이 직관적이고 간편해서 저희 엄마도 손쉽게 사용 가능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 한 가지는 휴대용 치고는 무거운 편이에요. 하지만 이제 다 갈았을 때 텀블러로만 이용할 때는 그 밑에 모터 부분에 그 무게가 사라지니까 많이 가볍겠죠. 그리고 여기에 나왔네요. 대중교통으로 출근하신다든지 휴대하기 간편하고 부담 없이 들고 다니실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대용 치고는 약간 무거운 편이니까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데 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이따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빨리 다는 편이에요. 세네 번 사용 후 충전이 필요합니다. 충전을 자주 하느냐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전 자주 충전한다고 느껴졌어요. 하루에 2번 쓰는 날에는 다음 날에 바로 충전해야 하더라고요. 물론 C타입 충전이라 간편하고 빠르게 충전이 되긴 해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후기로는 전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성능, 무선, 무게, 휴대성 순서로 우선점을 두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게 사용 중입니다. 성능이 타 블렌더 대비 압도적으로 좋아요. 반박 불가. 다만 무게나 휴대성 부분은 살짝 아쉬워서 들고 다니기에 부담이 없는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무선, 가볍다, 잘 갈린다, 멋지다 한 줄 요약으로 엄마 선물로 무선 블렌더 드렸는데 주방에서든 야외에서든 활용도 높고 조작도 쉬워서 딱 알맞은 선택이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면 간단하게 먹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간편한 무선 블렌더 좋아요. 라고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상품평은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단미 휴대용 무선 텀블러 믹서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컬러가 핑크와 화이트가 있는데 핑크랑 화이트 너무 예쁘다. 그쵸? 이거는 금액이 49,800원.
49,800원, 그리고 68,600원짜리도 있네요. 금액의 차이가 조금 있지만 그 로켓 배송이면서 49,800원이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같은 49,800원이어도 로켓 배송은 배송이 바로 다음날 되지만 그렇지 않은 로켓 배송이 아닌 다른 상품은 배송이 조금 더 걸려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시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상품평부터 볼게요. 무선으로 편하게 갈아 마셔요 라고 했습니다. 쿠팡에서 쿠팡 체험단 이벤트로 상품을 무료 제공받아 작성한 리뷰입니다. 일단 한 줄 평을 볼게요. 휴대성과 성능, 디자인까지 모두 잡은 단미 해피무드 무선 블렌더. 바쁜 일상 속 간편하고 건강한 음료 생활을 가능하게 해주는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예쁜 무선 텀블러 본 적 있나요? 러블리한 색상, 파워 갈갈. 1인 가구에는 딱인 미니 블렌더. 한 잔 마시기에 딱 좋은 용량입니다. 이분은 직접 갈아 마신 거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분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쁜 오전에 배고픈데 뭐 해먹기엔 시간이 없어서 집에서 간단하게 냉동 과일로 주스나 스무디 만들어 먹으려고 선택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만족스러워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바로 작동돼서 아침에 딸기, 바나나랑 우유를 넣어 갈아 마시기 딱 좋아요. 무선이라 콘센트 찾을 필요가 없고 충전 한번 해두면 며칠은 충분히 쓸 수 있었습니다. 과일은 잘 갈리는데 얼음을 넣으면 조금 아쉬운 힘이라 저는 그냥 얼음 대신 냉동 과일을 넣으니까 딱 맞더라고요. 이제 본인의 거기에 맞춰서 지금 이분은 그렇게 넣은 것 같습니다. 얼음 부분에서 약간 아쉽다고 나왔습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세척도 간단해서 물 넣고 한번 돌려주고 헹궈주면 끝이라 귀찮음이 거의 없어요. 작은 사이즈라 설거지할 때도 자리 차지 안 하고 통째로 텀블러처럼 마실 수도 있어서 편했지만 조금 무거워서 컵에 옮겨 담아 먹었습니다. 색감이 은은한 핑크라서 주방에 두면 인테리어 소품 같고 들고 다니기도 부담 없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예쁘고 휴대성 좋은 데일리 블렌더예요. 일반 믹서기처럼 강력한 건 아니지만 가볍게 과일 스무디나 주스 즐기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딱 맞는 제품이었습니다. 총평으로 간편한 부속품들, 세척이 너무 쉬움, 냉동과일로 스무디나 주스 만들어 먹는 용으로 추천합니다. 그분 거를 직접 만들어 드신 이분 거를 참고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평으로 51개가 있네요. 자, 우리 상세 상품을 한번 보기로 해요. 단미 30초 완성 프레쉬 주스. 와, 칼라가 너무너무 예뻐요. 핑크에다가 딸기까지 겸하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단미 해피무드 무선 블렌더. 바쁜 아침 30초면 신선한 주스 완성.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스무디. 상세 편집 참 예쁘게 했네요. 예쁜 일상을 위한 감성 제품 단미. 단미는 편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감성적이면서 기능적인 제품을 제작합니다. 프리미엄 소형가전 브랜드 스토어. 버튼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이거 블렌딩 직후에는 이렇게 칼라가 좋고 다 잘 섞였고 이렇게 먹음직스러워요. 하지만 30분밖에 안 지났는데 이렇게 갈변이 되고 층이 분리가 돼요. 그러면은 그 즉시는 큰 데미지가 없을지라도 건강에도 좋은 음식은 아니겠죠. 고른 음료, 신선한 음료 색상, 영양 가득 주스. 이쪽은 입자별 층 분리, 갈변한 음료 색상, 영양소 파괴. 갈변하면서 그게 파괴가 되거든요. 단미 해피무드 블렌더로 바로 갈아서 바로 드세요. 얼음까지 다 갈아버리는 초강력 블렌딩. 근데 얼음 부분에서 조금 약하다 그랬죠. 그래도 다 잘 갈리나 봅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갈리면 좀 녹겠죠. 해피무드 블렌더와 함께하는 기분 좋은 매일 루틴, 오전 루틴, 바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주스 한 잔, 오후 루틴, 점심 식사 후 후식으로 시원한 스무디 한 잔, 저녁 루틴, 저녁 운동 후 든든히 마시는 프로틴 한 잔. 요즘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참 많이 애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포인트 1, 예쁨, 가벼움, 넉넉한 용량. 포인트 2, 얼음까지 갈리는 cordless. 포인트 3, 대용량 배터리, 높은 휴대성. 포인트 4, 안전과 편의를 생각한 제품. 포인트 5, 초간편 퀵 세척, 깔끔 분리 세척. 포인트 1, 예쁨, 가벼움. 블렌더라고 믿기지 않는 귀엽고 예쁜 디자인. 맞아요. 너무 예쁘네. 기계 같은 디자인, 투박한 디자인은 잊으세요. 텀블러보다 더 예쁜 디자인. 예쁘다. 세련됨과 화사함, 시그니처 두 가지 컬러. 핑크와 화이트가 있는데 화이트는 세련된, 핑크는 화사함. 단미의 시그니처 컬러는 세련됨과 화사함을 선사합니다. 상냥하고 귀여운 핑크 컬러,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컬러. 참 표현도 예쁘겠네요. 기분 좋은 해피무드 디자인 디테일을 살펴보세요. 고급스러운 크림 화이트로 뚜껑이 되어 있고요. 내용물이 확인되는 clear body에 부드러운 색감의 그 크림 화이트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아, 여기 너무 귀엽다. 귀여움과 세련미 up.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해피무드 레터링. 이게 하트, 사랑스러운 포인트, 깔끔한 연그레이 레터링, 핑크 하트 포인트. 핑크 하트로 되어 있네요. 러블리 핑크, 사랑스러운 러블리 핑크. 그리고 여기 귀여움과 깔끔함 up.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해피무드 레터링. 아, 여기는 빨강색으로 되어 있네요. 사랑스러운 포인트, 깔끔한 화이트 레터링에 레드 하트 포인트. 너무 예뻐요. 휴대하기 딱 좋은 741g의 초경량 무게라고 합니다. 그래서 750이 안 되는 무게인데요. 본체를 bottom lid, 이거 bottom lid로 교체를 했을 때 더욱 가볍게 사용하는데 250g 밖에 안 된대요. 우리 음료수 보통 들고 다니잖아요. 뭐 350ml 이렇게 몇 밀리 들고 다닐 때 그런 정도의 무게밖에 안 돼요. 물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500ml에 한 컵 가득 나온대요. 이걸로 되면 이게 500ml인가 봐요. 500ml에 한 컵 가득 나오는 넉넉한 용량이라고 합니다. 무게는 가볍지만 용량은 500ml로 한 컵 가득 꽉 찬 용량, 휴대용 블렌더 최대 용량 500ml, 텀블러 자체는 800ml인가 봐요. 이 모터 부분 합치면. 근데 그거를 갈았을 때 500ml가 꽉 차게 나온대요. Bottom lid로 교체 시 가벼워질 뿐만 아니라 용량도 훨씬 커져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얼음까지 갈리는 cordless 제품, cordless 제품으로 자리 차지 없는 간편함, 이만큼을 빼면 용량이 그렇게 됩니다. 코드 없이 간편하게 원하는 곳 어디서나 자리 차지 없이 가볍게 사용합니다. 무선이어도 강력하게 15,500rpm 파워, cordless 제품이라고 약하다는 편견은 NO, 균일하게 갈리는 강력 모터. 아, 여기도 6중 칼날로 되어 있네요. 단단한 재료도 갈리는 스테인리스 6중 칼날, 스테인리스 304 칼날로 견고하고 강력한 절삭력, 얼음까지 부서지는 6중 칼날입니다. 이유식도 문제 없어요. 스테인리스 304 칼날이기 때문에 아이 이유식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소량만 준비하면 되는 이유식, 무겁고 큰 믹서기 필요 없이 간단하고 빠르게 사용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 많이 겪으시죠? 한 번에 많이 해서 두 개는 그렇고 적게 하자니 믹서기가 너무 크고, 근데 이건 소형이기 때문에 이유식 같은 거 준비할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용량 배터리, 높은 휴대성, 여기도 한번 완전 충전으로 최대 15잔 블렌딩이 된다고 합니다. 대용량 배터리로 여기도 C타입으로 충전합니다. 완충 시에는 15잔 블렌딩이 된다고 합니다. 텀블러처럼 휴대하며 언제 어디서나 주방, 방, 거실은 물론 캠핑, 피크닉, 운동, 차 안에서 언제 어디서나 신선하게 드십니다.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레시피를 여기에서도 해주셨네요. 이유식할 때, 퓨레, 잼, 소스 만들 때, 과일 주스, 스무디 만들 때, 두유 음료 만들 때, 출근, 퇴근, 차 안에서 업무 중에 음료 한 잔 마시고 싶을 때, 그리고 간단한 점심 식사에, 후식, 디저트, 간식에, 피크닉, 캠핑, 여행 중에도 단미 해피무드 휴대용 블렌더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하세요. 안전과 편의를 생각한 제품, 고객의 안전을 생각한 스마트한 작동 기능, 켜놓고 깜빡해도 30초 작동 후에 꺼지는 퀵 블렌딩 기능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가방 안 또는 휴대 중 잘못 눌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더블 푸시 버튼으로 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더블로 눌렀을 때 작동이 되나 봐요. 덜 닫히거나 작동 중 열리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스마트 센서 작동 기능. 여기에도 그 센서를 했는데 이게 센서존이래요. 센서존이고 body의 반달 모양이 센서존 안으로 들어오면 작동이 된대요. 이 body에 있는 이 반달 모양이 이 센서존 안에 들어오면 작동이 된대요. 그리고 여기에 쉽게 넘어지지 않도록 디자인된 body에 밀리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실리콘 처리 바닥면 설계, 고객의 편의를 생각한 섬세한 기능. 아까 이 부분 볼까요? 충전 및 작동 상태를 바로 알 수 있는 직관적 LED 표시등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화이트가 되면 전원 켜진 상태고, 블루색이 되면 작동 중이고, 레드가 되면 작동이 불가한 상태라고 합니다. 또는 배터리가 부족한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균일한 블렌딩에도 벨소리보다 조용하게, 와, 전화벨 소리보다 더 조용하답니다. 구성품까지 꽉 채운 선물하기 좋은 제품. 실리콘 strap, bottom lid, 충전 케이블, 미니 카드, 4개 국어 설명서까지 한 패키지에 완벽하게 구성품이 되어 있답니다. 너무 예쁘네요. 소중한 분들께 마음을 선물하세요. 여기도 초간편 퀵 세척, 쉬운 분리 세척, 물만 넣어 전원 on, 초간편 퀵 세척이 된답니다. 물만 넣어 블렌딩하면 1차 세척 끝. 블렌더 세척 어렵지 않아요. 모두 분리 세척 가능. 본체까지 깨끗하게 1차 퀵 세척 후 모두 분리해서 물에 담궈 세척하면 된다고 합니다. 본체도 방수로 세척 가능. 그래서 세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근데 세척 시에 충전 단자의 실리콘 마개, 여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실리콘 마개를 꼭 닫아주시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본체 세척 시 충전 단자의 실리콘 마개를 꼭 닫아주세요. 물에 담궈두거나 충전 단자에 직접적으로 물을 뿌리지 마세요. 제품의 방수 패킹, 실리콘 링을 분리하지 마시고 그대로 세척하여 잘 말려주세요. 분리 가능 패킹이지만 늘어나거나 헐거워질 수 있습니다. 자주 끼웠다 뺐다 하면 늘어나거나 헐거워질 수 있답니다. 세이프티, 언제나 안전의 진심, 믿을 수 있는 인증서라고 해서 전기 확인, 그다음에 전자파 적합 인증서, 이 부분들 여기는 체크를 해주셨네요. 단미 해피무드 휴대용 무선 믹서기 어떠신가요? 합리적 가격에 좋은 제품력을 가진 텀블렌더. 여기도 쿠팡 체험단. 무선으로 간편하고 휴대하기 편리한 믹서기 텀블러. 이거 한번 볼까요? 이분은 직접 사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 사용 후기, 보아르 믹서기 텀블러를 받자마자 느낀 것은 정말 텀블러 사이즈라 휴대하기가 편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볍기도 하고 게다가 스트랩까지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 딱이겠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이라 너무 예뻤답니다. 저는 얼음과 복숭아 파우더로 복숭아 스무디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생각보다 모터 소음 소리도 크지 않고 작은데도 얼음이 잘 갈리더라고요. 너무 편해서 앞으로는 스무디뿐만 아니라 과일들을 미리 씻어 놓았다가 먹기 전에 바로 갈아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출할 때 챙겨나가면 이번 여름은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듯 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거는 얼음이 잘 갈렸나 봐요. 텀블러와 믹서기를 한 번에 2in1 텀블렌더. 사무실 및 야외 나갈 때 편리한 믹서기. 휴대하기 편하고 너무나 예뻐요. 와우, 너무 좋아요. 사용하신 거를 직접 하신 분이 작지만 강하네요. 오자마자 씻어서 스무디에 먹었습니다. 본품에 냉동 블루베리와 우유와 요거트 파우더, 얼음 좀 넣고 갈아 먹었어요. 칼날이 작아서 잘 갈릴까 했는데 완전 잘 갈렸어요.
갈아서 따로 컵에 부어서 안 먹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네요. 미니 믹서기지만 2인용 정도로 가능해 보여요. 단점은 충전 단자를 막는 고무를 잃어버릴까봐 좀 걱정이에요. 잘 관리해야겠네요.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미니 믹서기지만 강해서 이것저것 많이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사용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아, 이분도 직접 하셨네요. 하나 살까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마침 쿠팡 체험단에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토마토가 있어서 한 개 6조각 자르고 물 살짝 넣고 갈아봤어요. 전원 버튼 한번 누르면 배터리량이 표시되고 빠르게 두 번 누르니 작동되네요. 성능 보느라 세워 가만히 뒀더니 시원하게 갈리진 않고 살짝씩 흔들어주니 시원하게 잘 갈리네요. 맞아요. 흔들어주면 좀 더 잘 갈리는, 보통 다 믹서기들이 그런 것 같아요. 아주 큰 거 외에는. 그리고 간단하게 딱 한 잔 마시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깔끔한 색상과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듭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분은 미니멀 라이프의 최적이라고 하셨습니다. 전반적으로 이거는 얼음이 좀 잘 갈리나 봐요. 그래서 갈다가 약간만 흔들어주면 나머지 것도 모두 다 잘 갈리는 거를 우리가 상품평을 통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상품 상세로 가볼게요. 자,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즐기는 이지 텀블렌더. 와, 칼라가 예쁘고 가벼울 것 같고 또 과일이 들어가니까 너무 예쁘네요. 이거는 40초 컷이네요. 40초 컷, 초간편, 초간단 주스. 이제부터 이지 텀블렌더로 직접 만들어 보세요. 무선으로 어디서든 마시기 직전 버튼만 누르세요. 그대로 열어 신선한 주스 즐기기. 바쁜 일상, 나를 위한 가장 신선한 한 잔. 운동 후 첨가물 제로 과일 주스. 사무실에서도 식사 대용으로 오케이. 출근길 차 안에서도 든든한 아침 대용식. 마시기 직전 블렌딩이 필요한 이유 아시나요? 집에서 열심히 갈고 외출해서 본 텀블러에 주스가 이상했던 적 있나요? 여기도 즉석에서 블렌딩했을 때는 층 분리가 없고 갈변 현상이 없어요. 이지 텀블렌더로 맛도 영양도 살아있는 신선한 주스를 즐겨보세요. 3세대 이지 텀블렌더. 무선이고 장소는 자율적으로 어디서든. 그리고 편리성은 원터치 lid만 열어 바로 마시기. 원터치로 되고 이 lid만 열어서 바로 마시면 된답니다. 여기가 전원 버튼인가 봐요. 그리고 이것만 열어 바로 마시게 되면 되고요. 포인트 1으로 얼음, 견과류까지 갈아주는 초강력 블렌딩. 단단한 얼음이나 견과류도 매끄럽게, 재료의 영양소는 살리고 식감은 부드럽게 블렌딩합니다. 1분에 18,000번 회전하는 초고속 회전이랍니다. 초고속 회전 파워 모터로 다양한 과일, 채소를 완벽하게 분쇄하여 맛과 영양을 그대로 지켜줍니다. 뚜껑 부분에 이 모터가 있나 봐요.
스테인리스 304로 와, 이 10중 입체 칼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음이 아주 잘 갈리나 봐요. 상부에 4개, 상부 밑에 이중 칼날로 4개, 그 다음에 일자 칼날 2개 그러네요. 섬세하고 파워풀한 블렌딩, 고르게 섞는 상부 칼날, 상부 칼날 4개는 이렇게 고르게 섞는 역할을 하나 봐요. 재료들을 균일하게 혼합하고 빠르게 분쇄, 잘라주는 일자 칼날, 그 2개가 강한 힘으로 재료들을 잘게 블렌딩한답니다. 그리고 갈아주는 이중 칼날, 중간에 있는 그 이중 칼날이 분쇄된 재료들을 빈틈없이 블렌딩 해줍니다. 파워풀한 스테인리스 10중 입체 칼날이 견과류는 물론 단단한 얼음까지 강력하게 갈아줍니다. 얼음 가는 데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지 텀블렌더 추천 레시피, 저칼로리 건강 주스, 딸기 바나나 요거트 스무디, 초코 프로틴 쉐이크, 고단백 선식. 먹고 싶다. 누구나 쉽게 안전한 작동 설계. 작동 버튼을 더블 클릭하세요. 작동 중 다시 누르면 정지합니다. 40초 후에 자동 정지. 이가 작동 버튼인가 봐요. 전원을 누르고 뒤집으면 40초 동안 빠르게 블렌딩 후 자동으로 작동이 종료됩니다. 언제나 든든하게 340ml의 넉넉한 용량. 아, 여기는 340ml가 나오나 봐요. 근데 340ml면 우리가 딱 한 잔 먹기 좋죠. 그래서 딸기 8개, 오렌지 2개, 바나나 2개까지 거뜬하답니다. 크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고요. 작은 거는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고 큰 거는 조금 덜 들어갈 수도 있나 봐요. 여기에 직접 갈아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블렌더네요. 사용하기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사용 후에도 편리한 물세척. 물을 채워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석구석 깨끗하게 세척됩니다. 여기도 C타입 충전으로 완충 시 최대 15번 사용. LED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 확인 가능. 아, 이게 전원 버튼이고 여기에는 배터리 잔량 확인할 수 있도록 퍼센트가 나오나 봐요. 공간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차 안에서 사무실에서도 충전 가능. 충전 후 무선으로 사용하세요. 어디서든 함께해요. 단단한 실리콘 스트랩. 야외 피크닉, 여행 어디서나 오케이. 이지 텀블렌더 사용 방법. 준비한 재료들을 텀블러에 넣어주세요. 원활한 작동을 위해서 재료를 200ml까지만 넣어달래요. 그리고 물과 우유를 최대 눈금까지 부어주세요. 컵을 단단히 조인 후에 전원 버튼을 2번 눌러주세요. 더욱 고운 블렌딩을 위해서 제품을 뒤집어서 흔들어주세요. 부드럽게 흔들어주시면 더욱 원활한 블렌딩이 되고요. 비교를 했을 때 샤크닌자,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 단미 해피무드 무선 블렌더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가격은 샤크닌자가 가장 비쌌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가 가장 저렴했고 단미 해피무드 무선 블렌더가 중간에 49,800원이었어요. 근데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가 10중 칼날로 초고속으로
18,000번 회전하면서
아주 얼음이 잘 갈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샤크닌자 블라스트는 6중 칼날이고 단미 해피무드 무선 블렌더는 6중 칼날이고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가 10중 칼날. 강하기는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가 가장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금액도 좀 저렴하고 용량이 좀 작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샤크닌자 블라스트는 890g, 단미 해피무드 무선 블렌더는 741g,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는 497g. 작으니까 용량도 작겠죠. 340ml가 나오고 이거는 500ml가 나오고 샤크닌자도 500ml 가까이 나오고 나머지 거는 다 비슷해요. 다 비슷한데 이제 그 용량 부분에서 차이가 조금 있고 무게 부분에서 차이가 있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성능을 먼저 봅니다. 왜 그러냐면 제 거 쓰면서 봤더니 다른 역할을 잘 못하니까 쓰다가 제한이 되더라고요. 그런 상황들을 제가 겪게 됐어요. 그래서 인기는 후기 순으로 봤을 때 인기는 샤크닌자가 제일로 많았어요. 근데 나머지도 후기 내용으로 봐가지고는 뭐 밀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40초, 나머지는 30초, 그 다음에 이거는 10중, 나머지는 6중. 이제 이런 부분들은 가방에 넣었을 때 한 번 눌러지면 이게 또 작동할 수가 있으니까 눌러지지 않도록 하려고 더블 클릭을 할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보기에는 이게 가장 예뻤어요. 단미 해피무드 무선 블렌더가 보기에는 가장 예뻤는데, 그리고 인기면으로 봤을 때 샤크닌자 블라스트가 욕심이 났었는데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는 가격도 저렴하면서 중요한 건 가지고 다니기가 편하고 딱 먹을 수 있는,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양. 너무 많아도 또 놔둬야 되니까 그러면 또 갈변돼 가지고 안 먹게 되고 버리는 상황들이 있게 돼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보아르 이지 텀블렌더예요. 내용은 이렇게 제가 비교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고 각자 원하시는 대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세 가지 다 모두 편하고 정말로 잘 활용할 수 있는 소형 블렌더라는 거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구매를 결정하셨다면 영상 하단에 제품 태그를 확인하시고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어떤 제품을 알아보기를 원하시는지 각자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제가 발빠르게 다음 상품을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거 좋아였습니다.